신과 함께 구독, 좋아요. 자, 에너지 보낼게요. 천사 에너지 받으시고 건강 에너지 받으세요. Right now.
제가 그분 참 존경합니다. 허경영 본자라고. 이분이 참 좋은 말 많이 했는데 이분이 한 얘기 중에 나라에 돈이 없는 게 아니라 도둑놈이 너무 많은 거다. 와, 정말 공감 갈 말이었어요. 여러분도 그렇죠?
이 마음이 이걸 주장할 때는 피가 썩어요. 피가 썩어. 그래? 피가, 그러니까 얼굴빛이 안 좋은 사람은 주로 나를 많이 주장하는 사람들이야. 그래서 술을 많이 마셔. 화딱지가 나니까. 나라는 것은 뭘 잡아당겨요? 자, 이제 마무리 해줄게. 나는 주로 뭘 나를 많이 내세운 사람 특징은 술주자야. 맞아, 맞아요. 근데 우리를 많이 내세운 사람은 특징은 뭐예요? 우리를 내세운 사람은 특징이 뭐냐고. 우리를 내세운 사람은 특징은 물이에요. 맞아, 맞아요. 물은 유동성이 있어 없어요?
유동성이 있습니다.
유동성이라는 건 우리가 말해 이게 흐를 유자야. 유, 움직일 동자. 성품이 항상 움직인다 이 소리야. 그러니까 물을 여기다 부으면 물이 낮은 데로 가. 그 사람은 우리를 내세우니까 자기를 주장을 안 해. 그렇다고 물이 없어지나? 없어지는 건 아니야. 낮은 데로 내려가. 그러니까 물은 유동성을 가지는데 이 사람은 자꾸 위로 올라가려고 그래. 이런 술은. 먹으면 술 기운이 머리로 올라가요. <laughs> 그래가지고 이 술을 먹은 사람은 나중에 인생이 어떻게 돼요? 술을 많이 먹으면 건강이 나빠지고 다 나빠지죠. 근데 물은 먹을수록 좋아 안 좋아?
좋아요.
좋은데 이 물에 대해서 이 술은 무슨 성질을 가지고 있어요? 인화성을 가지고 있잖아.
인화성, 소멸성.
인화성을 가지고 있잖아. 응? 소멸성도 있지만. 그러면 이 술을 많이 찾는 술과 물은 서로 반대야. 그래서 물은 지혜를 상징하고 불은 뭐예요? 무지를 상징하는 거예요. 무지. 그래서 이 불은 씨를 안 남기고 다 태워버려. 맞아, 맞아요. 근데 물은 언제나 지혜로워가지고 안 없어져. 수증기로 날아가도 또 단 물은 뿌리가 없어요. 허공에 구름이 있는데 구름이 어디에 매달려 있나? 그래 안 그래요? 물은 자유자재하다 이 말. 근데 불은 매달려 있는 거야. 불은 원료가 없으면 붙을 수가 없는 거지. 구름은 허공을 지 마음대로 날아다니는데 불은 그렇게 할 수 있어 없어? 그러니까 직장에 고용된 사람, 어디 꼼짝 못하고 갇혀있는 사람, 이런 사람은 어떻게 되냐면은 불 기운 술을 좋아하게 되는 거야. 근데 이 마음을 편안하게 먹는 사람은 물처럼 유동성. 응? 또 뭐가 있어? 물이. 흡수성. 그러니까 물 같은 사람은 흡수성이 있으면 어때요? 시집 가면 그 여자가 흡수성이 있으면 그냥 시어머니도 며느리도 뭐 시아버지도 시동생들도 그 사람한테 싹싹 미쳐버려요. 흡수돼버려요. 그러니까 그 사람을 싫어하는 사람이 없는 거야. 그 며느리를. 그런 사람은 우리를 내세우는 자지 자기를 내세우면 그렇게 되겠어 안 되겠어? 그러니까 이런 사람은 특징이 물과 같아. 흡수되는 거야. 흡수. 흡수돼. 그러니까 이 흡수가 이게 흡수야. 흡수. 응? 그러면 이 흡수되는 게 흡수성을 가지면은 남들이 어떤 사람도 이 사람을 싫어 안 해요. 근데 불 같은 사람은 배타성이 있는 거지. 남을 막 밀어내는 거야. 그러니까 이런 사람은 나를 내세운 사람은 피부가 썩어. 나중에 늙으면. 근데 이런 사람은 피부가 늙어 죽을 때 너 아주 윤이 나요. 왜 그러냐? 젖을 먹이는 여자가 이 마음을 잘 봐요. 젖을 먹이는 여자 보고 남편이 막 꾸짐을 하면은 그 젖을 먹던 애기가 설사를 해. 왜 그러냐면 그 엄마의 모든 몸에 있는 액체 32가지야. 여자의 몸에 32가지 액체가 있어요. 이 액체가 순식간에 썩어들어. 그러니까 애 먹는 우유가 금방 상해버려요. 그 안에 독이 생겨요. 남편을 두드려 잡을 수도 없고 속으로 불을 잡아당기니까 이 모든 세포에서 독소가 나옵니다. 그게 애 우유가 금방 변해버려요. 그럼 그 애가 무슨 조금 푸른 똥을 싸고 애가 그냥 울어. 그리고 애가 몸이 약해져 버리는 거야. 그러니까 부부가 싸워서 하면 애가 위장병 애가 나와. 나중에 보면. 그러니까 이런 거는 모든 것이 나라는 것이 원인이야. 나를 이렇게 물과 같은 여자가 시집으로 왔다 그러면 그 집안 좋은 거지. 응? 그런데 이 불은 조금 이 술을 요새 여자들이 술도 많이 먹잖아. 이런 거는 조심을 해야 돼. 그래 안 그래요? 응. 그래서 요거는 이 아와 우리를 이야기할 때 반드시 물과 술이다. 술과 물이다. 이걸 잊어버리지 말아야 돼. 알겠죠? 그 다음에 요 한 사람 또 뭐가 있어요? 유동 있고 나는 지금도 뭘 먹으면 날걸 많이 먹어. 그 아침에 일어나면 무를 절반을 먹어. 무 큰 거 씹어서 먹어. 그냥 갈지도 않고. 나는 믹서기가 없어. 그냥 그걸 내 입이 믹서기야. 그걸 씹어서 먹는데 그걸 먹으면 그냥 배가 불러. 그래 안 그래요? 그러면은 나는 자연적인 거지. 거기다 조미료를 치거나 뭐 김치 깍두기를 만들거나 이런 거는 매우 짜서 못 먹잖아. 그러면 이렇게 순수한 것이 입맛이 안 바뀌었어 나는. 근데 여러분들이 여기 중독이 돼 있으니까 맨날 병원 가는 거야. 우리나라 의료보험 때문에 나라 망하면 되겠어요?
안 돼요.
응.
지자체 선거 없애고 세금 낭비 줄이고 그런 세금 아껴서 국민에게 돌려주네. 화폐개혁 200조, 지자체 폐지 150조, 불법 탈세만 막아도 공약 실현 충분하네. 살기 좋은 우리나라 기호 8번 허경영.